안녕하세요. 미미의 꿈꾸는 다락방. 책 읽어 주는 미미입니다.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 원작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그첫 번째 이야기. 변호사 어터슨 어떻슨 변호사는 언제나 얼굴 표정이 잔뜩 묻어 있었다. 그래서 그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좀처럼 그가 웃는 얼굴을 볼 수가 없었다. 또 그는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언제나 해야 할 말만 했다. 그것도 어찌나 무뚝뚝한 말투로 짤막짤막하게 대답을 하는지 오히려 말을 건 사람이 무한할 지경이었다. 몸도 깡 마르고 키가 훌쩍하게 큰 탓에 더욱 날카로운 인상을 풍겼다. 참 이상한 일이었다. 그런데도 그는 사람을 끄는 묘한 매력을 갖고 있었다. 때때로 친한 사람들끼리의 모임에서 포도주 맛이 좋구나 술이 약간 취했을 때 그의 눈빛에선 따스하고 인정 어린 모습이 슬며시 풍겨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그 따스한 기운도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때는 좀처럼 느낄 수가 없었다. 그저 말없이 앉아있을 때 겨우 그 눈빛이나 몸짓에서 그걸 조금 느낄 수 있을 뿐이었다. 어터스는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무척 엄격했다. 그는 혼자 있을 때는 그렇게 좋아하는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싸구려 진만 마셨다. 좋아하는 연극 구경도 지난 20년 동안 단한 번도 가본 적이 없을 정도였다. 그러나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퍽 너그러웠다. 예를 들어, 나쁜 짓을 한 사람에게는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냐며, 몹시 부럽다는 듯 감탄할 정도였다. 또, 아무리 몹쓸 짓을 한 사람이라도, 그걸 꾸짖기보다는 오히려 어떻게든 그를 도와주려 애쓰는 사람이었다. 나는 아무래도 어딘가 좀 이상한 구석이 있나 봐. 어떻스는 곧잘 이렇게 중얼거렸다. 아마 난내 형이나 동생이 나쁜 짓을 했다 해도 결코 그걸 탓하지 못할 게야. 그는 가끔 카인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곤 했다. 카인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로 동생을 시기하여 죽였다고 한다. 어떠스는 이런 성품 탓에 나쁜 길로 빠지려는 사람들을 잘 이끌어서 끝까지 돌보아주고 올바른 사람이 되게 한 적도 많았다. 그러므로 옳지 못한 짓을 저지른 사람들이 그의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오더라도 조금도 실은 내색을 보이지 않았다. 그는 건 앵간한 사람들에겐 좀처럼 흉내내기 어려운 일이었겠지만, 어떠스는 그런 일들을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였다. 게다가 그는 절대로 자기의 싫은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았다. 친구들도 언제나 자기가 먼저 따뜻하게 감싸주는 걸 당연하게 여겼다. 내성적인 사람들이 대부분 한번 사귄 친구와 오랫동안 우정을 나누듯 어떻슨또 역시 그랬다. 친구들이 해야 대부분 친척들이거나, 어려서부터 사귀어온 몇몇 사람뿐이었다. 하지만 그의 따뜻한 우정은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져서 상대방이 위대하다던가 훌륭하다던가 주의가 높은 사람이라던가 하는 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러기에 어터스는 니처드 앤필드 같은 사람과도 친하게 지낼 수 있었다. 니처드는 어터슨의 먼 친척벌인데 돈을 잘 쓰고 잘 노는 것으로 런던에서 이름이 나 있었다. 겉으로 볼때 이렇게 성격이 다른 두 사람이 어떻게 가까워졌는지 또 무엇 때문에 서로 마음이 끌리게 되었는지. 다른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두 사람은 일요일이면 늘 함께 산책을 하곤 했는데 그걸 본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했다. 참 이상하란 말이야. 저 사람들은 마치 싸운 사람들처럼 그저 입을 꾹 다문 채. 몹시 따분하다는 듯한 표정으로 산책을 하거든. 그러다가 혹시 누군가 아는 사람을 만나면 그제야 살았다는 듯큰 소리로 그 사람에게 인사를 건는단 말이야. 그런데도 일요일에 산책을 그만두지 않는 건 도대체 무슨 이유였을까? 정말이지 그두 사람은. 무슨 이유인지, 일요일의 산책을 그만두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어떤 다른 일보다 일요일의 산책을 중요하게 여겼으며, 또큰 즐거움으로 삼고 있었다. 아무리 재미있거나 급한 일이 있더라도 모든 것을 제쳐놓고 둘이 만나서 산책을 하곤 했으니까. 그러던 어느 일요일이었다. 두 사람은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산책을 나왔다. 그리고 무심코 런던 번화가의 한 구석에 있는 어느 작은 골목길로 접어들었다. 그 골목길 양쪽에는 말쑥하고 깔끔하게 단장한 가게들이 쭉 늘어서 있었다. 그 가게들은 한눈에 눈길을 끌기 위해 한결같이 요란한 장식으로 꾸며져 있었다. 그래서 마치 장난감 점원 아가씨들이 환하게 웃으며 두 줄로 나란히 늘어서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처럼 어느 집이나 모두 다른 가게에 뒤질세라 물건들을 잔뜩 진열해 놓았으며 너도 나도 진열장을 호화롭게 꾸며놓은 것이다. 갓 페인트 칠을 한 창문들이며 반짝반짝하게 닦아놓은 노스의 간판과 문의 손잡이. 그 밖에도 모든 게 너무 깨끗하고 아름다워서 사람들의 발걸음을 저절로 멈추게 하였다. 물론 그 골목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며 아주 기분 좋은 인상을 받았다. 그러나 다른 때 같으면 물건을 사려는 사람들로 북적북적거릴 그 골목은 그날따라 아주 한적하고 조용했다. 일요일에는 가게 문을 열지 않았으므로 골목을 오가는 사람들이 그저 띄엄띄엄 있을 뿐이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천천히 골목 끝까지 걸어갔다. 그 골목은 왼쪽 모퉁이로부터 두 번째 집에서 끝나 있었다. 그런데 도로 쪽으로 보기 흉하게 불쑥 나와 있는 그두 번째 집은 굉장히 크고 어딘지 모르게 음산한 분위기를 풍겼다. 그 집은 2층이었는데, 이상스레 창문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거리 쪽으로 난 벽도 얼룩덜룩 더러워 보였고, 집 어디에도 손질을 한 흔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게다가 현관문에는, 초인종과 현관문을 두드리는 장식도 붙어있지 않았고, 페인트 칠마저 벗겨져 있어서 더욱 음침해 보였다. 칠이 벗겨진 곳에는 누군가가 성냥을 그은 흔적까지 나 있었다. 현관으로 올라가는 계단 위에는 아이들이 소꿉놀이를 했는지 어지럽혀 놓은 흔적까지 보였다. 몇몇 장난꾸러기들이 칼이 잘 드는지 안 드는지 시험해본 듯한 칼자국도 여기저기 있었고 말이다. 그런데도 더욱 이상한 일은 그런 달갑지 않은 손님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누군가 현관문을 열고 나온 적이 한 번도 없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였다. 물론 흠집이 난 곳을 고친 흔적도 전혀 없었다. 엔필드와 에터스는 전혀 사람의 기척이 느껴지지 않는 그집 앞에서 걸음을 멈추었다. 그런데 두 사람이 막그 집의 뒤뜰까지 왔을 때였다. 엔필드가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로 그 뒷뜰 입구를 가리키면서 말했다. 어터슨 씨, 저 뒷문을 좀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음, 무슨 일이라도 있나? 어터슨이 무심코 그쪽을 올려다 보았다. 저 문은 아주 이상한 사건과 관계가 있답니다. 엔필드는 마치 무슨 비밀이라도 알려주려는 듯 목소리를 낮추어 말했다. 그를 그래, 그 이상한 사건이란 게 뭔가 무척 궁금하군. 어떻슨도 어쩐 일인지 약간 흥분하고 있는 듯 보였다. 그럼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해드리죠. 엔필드는 침을 꿀꺽 삼키곤 이야기를 시작했다.